유튜브 아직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신가요? 6개월 동안 유튜브를 하면서 구독자 200명을 만들며 깨달은 점이 있습니다. 이 깨달음은 앞으로 유튜브를 해보실 분들 뿐만 아니라 인생에 적용해도 꽤 괜찮을 것 같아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유튜브 구독자 200명을 만들고 깨달은 5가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1. 완벽함을 경계한다. 완벽주의. 저는 완벽주의가 있습니다. 뭘 하려면 완벽하게 제대로 하고 싶은 거죠. 근데 유튜브는 완벽하게 하려다가는 포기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매주 영상을 올리다가 완벽주의에 빠져 한 달에 한 번, 심할 땐 두 달에 한 번까지도 올리지 않은 적이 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구독자 100명이 넘은 순간 유튜브는 채널을 훨씬 더 많이 노출시켜주기 때문이죠. 100명 전과 100명 후의 노출수입니다. 많이 차이가 나죠? 그래서 저는 완벽주의를 일부 포기하기로 했습니다. 80%만 만족하면 업로드하고 나머지 20%의 노력을 다음 영상에 쓰기로 했습니다. 저는 직장을 다니기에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완벽함을 추구하다 구독자님들과의 약속을 어기기보다는 조금 부족해도 약속을 지키기로 한 것입니다. 저는 일할 때 완벽하게 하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유튜브는 그러면 안 됩니다. 안정적으로 정착하기 전에는 80%만 만족하면 바로 업로드 해보세요. 2. 방향성 안에서 다양한 시도를 해본다. 저의 채널은 책의 내용을 정리해서 인사이트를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그런데 저의 10번째 영상에서는 책 말고 유튜브를 하면서 깨달은 5가지를 선보였습니다. 제가 직접 겪고 느낀 점을 공유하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많이 고민되었습니다. 유튜브엔 이것저것 올리면 안 된다고 들었기 때문입니다. 고민 끝에 올렸습니다. 그런데 이 영상이 제 채널에서 가장 높은 조회수를 기록한 영상이 되었습니다. 책과 관련되지 않은 내용을 올렸는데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한 것입니다. 혼란스러웠습니다. 방향성을 바꿔야 하는 것일까? 책 콘텐츠를 이제 그만해야 하는 것일까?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니 큰 방향성은 바뀌지 않았더라고요. 크게 보면 자기개발이라는 방향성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 유튜브도 AI 도구들도 하나의 책으로 규정하고 보니 책을 통한 인사이트 공유라는 채널의 방향성과 잘 맞았습니다. 그렇다면 방향성을 벗어난 사례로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제가 노래를 좋아한다고 해서 갑자기 노래 커버를 한다던가 갑자기 제품 리뷰를 한다던가 하는 것이겠죠. 이런 건 조금 위험한 것 같습니다. 유튜브가 제 채널이 무슨 채널인지 파악을 못하기 때문이죠. 따라서 방향성은 바꾸면 안 됩니다. 하지만 그 방향성 안에서는 다양한 시도를 해보세요. 3. 기다림의 힘을 믿어본다. 평균 조회수가 100회 나오다가 1000회가 나오는 영상을 소위 떡상 영상이라고 하는데요. 유명 유튜버분들에 의하면 떡상은 대부분 일주일 안에 판가름 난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이 영상에 대해서도 큰 기대를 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영상을 업로드한 지 2개월 후에 갑작스럽게 알고리즘을 타기 시작했어요. 좋아요와 댓글도 많아지고 점점 더 조회수가 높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는 비단 이 일이 유튜브로만 국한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회사를 다니거나 어떤 일을 준비할 때 앞이 보이지 않고 실력이 안 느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 하지만 결국 알아봐주는 사람이 생겨나고 물이 차서 넘쳐 흐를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유튜브도 인생도 최선을 다해 해본다면 성공이 다가와 주지 않을까요? 4. 진정성 있는 경험을 공유한다. 제 초기 영상들은 타 채널에 있는 영상들과 비슷한 차별점이 없는 영상들이었어요. 잘 되는 것을 쫓아 따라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채널 초반이라 그런 것도 있겠지만 어디서 본 것 같은 차별성 없는 컨텐츠에 시청자들과 구독자님들은 크게 반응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 저만의 것을 해봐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대신 그 저만의 것이 대중들이 원하는 것과 일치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유튜브 구독자 100명을 만들고 깨달은 점을 진솔하게 적어갔습니다. 다른 유튜버분들이 말하는 것을 따라하기보다 제가 직접 느끼고 깨달은 진정성 있는 내용으로 채워갔습니다. 그랬더니 저와 비슷한 고민을 갖고 계셨던 분들이 반응을 해주셨던 것입니다. 유튜브라는 것은 아직도 대세 플랫폼이고 누구나 한 번쯤은 해보고 싶은 플랫폼이기에 책을 다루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대중들이 원했던 것입니다. 거기에 저의 경험을 한 스푼 얹으니 저만의 것이자 대중분들이 원하는 컨텐츠가 된 것이죠. 무엇을 하든 진정성 있는 경험은 소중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이 대중적일 때 많은 사람들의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5. 타 유튜버와 유대 관계를 쌓는다. 저는 SNS를 통한 관계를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얼굴을 본 것도 아니고 아무런 정보도 없는데 어떻게 친분을 쌓을 수 있을까? 하지만 유튜브에서 만난 분들은 저와 같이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았고 구독자가 크게 늘지 않음에 지쳐 계셨던 분들이었습니다. 댓글로 이 분들이 저에게 용기를 주셨고 위안을 주셨습니다. 현실에선 유튜브 하느라 고생한다고 저에게 위로해주는 분들이 가족 빼곤 없습니다. 직접 안 해보셨기에 해본 자의 아픔을 모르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분들은 저의 마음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진심으로 에너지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어떻게 보면 마지막 다섯 번째 깨달음은 구독자를 늘리는데 크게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유튜브를 통해 타 유튜버 분들과 유대 관계를 쌓는 것은 지치고 힘들 때, 유튜브를 그만두고 싶을 때 다시 일으켜 세워주는 원동력이 됩니다. 저는 이것이 구독자 늘리기보다 훨씬 더 중요한 깨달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구독자 100명을 만들고 영상을 올렸을 때 많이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내적으로 완벽주의, 외적으로는 회사 생활이 바빠지면서 유튜브를 소홀히 했습니다. 그만둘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구독자분들이 다시 살려주셨습니다. 그리고 뒤늦게 떡상한 영상이 자신감까지 키워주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힘들어하는, 많은 고민을 하는 구독자님들에게 힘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칠 때 댓글 달아주세요. 저희 함께 힘내보시죠. 오늘 내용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